모근 볼륨 세팅 히피펌 와인딩을 한 후 열 처리를 마쳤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근 가까이부터 winding을 해서 rod out 했는데요. 문제는 rod out 했을 때 지금 보신 것처럼 모발이 촉촉함이 있어야 돼요. 수분은 없지만 부드러움이 있어야지, 머리가 좀 바삭하게 되면 열이 너무 높게 들어간 겁니다. 이런 경우들은 열보제를 잘못 썼거나 열보제로 아미노산이나 유분 제품을 쓴 경우 또는 열을 너무 높게 쓴 경우, 이런 경우입니다. 자, setting out, rod out 했을 때 모발이 부드럽고 윤기가 나 있어야 되는데, 지금 윤기가 나는 거는 올레인과 모톡스를 썼기 때문에 지금처럼 윤기가 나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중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